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림절 4주차 되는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공과 지랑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붙임딱지들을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공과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 공과를 시작하기 전에 이 두 개의 종이와 풀 그리고 펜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붙임딱지, 이 3과에 맞는 붙임딱지를 먼저 떼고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놓고 그러면 이제 우리 공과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이 종이를 보면 왕의 이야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요한계시록이 나와 있는데요. 함께 전도사님과 읽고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하는 공과는 대림절의 마지막 공과인데요. 이미 오실 예수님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기, 대림절기의 진정한 의미를 살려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펴볼까요? 네, 펴면 엄청 큰 트리가 나오네요. 엄청 큰 트리가 나오는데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써있네요. 성탄절은 이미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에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성탄 트리를 꾸며볼까요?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먼저 우리 문제들 먼저 풀고, 이렇게 순서대로 문제들 먼저 풀고 성탄 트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 거라고 이야기했나요? 보니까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전도사님이 사도행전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천사들이 이 사도행전 1장 11절에 말씀을 한 건데 너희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본 그대로 오신다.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적어볼게요. 2번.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신다고 하셨나요? 네, 아까 우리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데요. 한번 앞으로 돌아가 볼까요? 앞으로 돌아가서 여기 있네요. 20절 읽어볼게요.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 다시 오신다고 하셨나요? 예수님은 속히 오신다고 하셨죠. 속히를 써볼게요. 속히. 그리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초대교회의 인사말은 무엇인가요? 네 글자. 힌트 네 글자. 뭘까요? 네, 바로 마라나타예요. 마, 나, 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말은 마라나타라고 인사를 했죠. 네, 이렇게 문제도 다 풀었는데 한번 이 성탄 트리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리 이름을 적어볼까요? 트리 이름, 전도사님은 트리 이름을 이렇게 적어볼게요. 이 기다림. 왜 이 기다림이냐면 두 가지의 기다림이 있잖아요, 우리. 이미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 이 두 가지를 기다리는 트리라고 해서 이 기다림 트리, 이렇게 전도사님은 붙여봤고요. 우리 이제 트리를 한번 전도사님과 꾸며보도록 할게요. 트리. 먼저 붙임딱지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풀을 가져와서 붙임딱지를 한번 붙이면서 꾸며볼게요. 한번 꾸며볼까요? 여러분 자유롭게 여러분이 붙이고 싶은 대로 꾸미고 싶은 대로 붙이면 되겠어요. 먼저 이렇게. 그리고 지팡이는 이 정도가 좋겠다. 이렇게 다 꾸며봤는데요. 여기에 전도사님 이렇게 써볼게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웃음 표시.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트리를 잘 꾸며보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마지막인데요. 우리 여기 있는 삶 속의 반짝을 읽고 맞춰볼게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 여러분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마라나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의 자녀로 살아갈 거예요. 네, 여러분 진짜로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우리 공과를 마쳤는데요. 우리 얼마 남지 않은 성탄절을 정말 기대하고 기다림으로 기다리는 우리 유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